할렐루야. 5월 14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하루 한 주를 잘 마무리하시고 또 내일 주일을 준비하시면서 내일 거룩한 주님의 날에는 온 가족이 함께 나와 우리의 삶을 드리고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위로받고 은혜 받을 수 있는 그런 복된 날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골로새서 2장 9절 10절입니다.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아멘. 초대 교회 때부터 지금까지 이단들은 교회를 흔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성도들로 그리스도를 떠나게 하려는 데에 집중하고 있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때도 지금도 이러한 이단들의 공격에 대하여 흔들리지 않고 우리의 믿음을 지켜가는 것은 6절에서 7절에서 말씀하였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6절을 보면 그 안에서 행하고라고 하였고요. 또 7절에서 그 안에 뿌리를 박음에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8절에서는 뭐라고 했습니까? 철학과 헛된 속임수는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르는 것일 뿐이라고 말하였습니다. 당시의 영지주의자 이단들도 지금의 이단들도 가장 많이 흔들고 있는 것은 예수님에 대한 것인데요. 예수님의 신성 아니면 예수님의 인성을 부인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 오늘 9절 말씀에서 이에 대하여 확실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9절 처음에 보면 그 안에는 이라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신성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본질을 가리키는 겁니다. 이것이 육체로 거하시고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충만하신 그 신성이 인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육체에 거하고 계시다는 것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9절 말씀은요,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한 인성과 완전한 신성을 모두 가지신 분이라는 것을 오늘 우리들에게 또 골로새 성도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절을 보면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라고 합니다. 골로새 성도들, 당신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충만하여졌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이렇게 말하는데요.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모든 통치자와 권세는 당시에 유행하던 천사 숭배 사상에서 천사의 계급을 나타내는 겁니다. 하지만 모든 천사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창조된 창조물뿐이라는 것을 바울이 말합니다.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1장 16절에서 벌써 바울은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바울은 이렇게 선포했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도 하나님의 신성의 충만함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신성은 그리스도 안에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서 그분의 지체가 되는 우리도 그 안에서 역시 충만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이와 같이 말하였는데요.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또한 19절에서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그렇습니다. 이단들에 대처하는 유일한 방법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이단들을 이길 수가 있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충만함에 우리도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속사람도 강건하여지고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과 또 하나님의 충만함이 우리에게도 충만하기를, 그런 하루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들의 신앙의 모든 문제의 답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과 이단들의 어떠한 유혹과 흔들림에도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풍성함에 참여할 수 있는 오늘 우리들 하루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토요일 하루를 잘 마무리하시고 내일 주일에 모두 만나 뵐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안에 소망 있네. 내 빛과 힘 나의 노래, 환난 중에 도우시는 주 나의 견고한 반석, 크신 사랑 크신 평화, 두려움에서 날 건지네. 내 위로자 내 모든 것 주 사랑 안에 서리라. 완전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되셨네. 주 사랑과 그 공의로 세상을 구원하셨네. 십자가에 주 달리사 그 진노를 거두셨네. 내 모든 죄 담당하신 주 내 안에 살리라. 주님, 우리가 그 주님을 믿습니다. 그 주님을 신뢰합니다.
죽임당한 세상의 빛 어둠 속에 누이셨네. 영광스러운 그 옛날에 무덤에서 부활했네. 승리하신 우리 주님 원수들을 물리쳤네.
나 주의 것, 주 나의 것, 주 보혈 안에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주 예수의 능력으로 내 속에 두려움 없네. 나의 삶은 모든 순간 주께서 다스리시네. 어느 것도 주 손에서 날 빼앗지 못하리라. 주 오실 날 기다리며 주 능력 안에서
어느 것도 주 손에서.
어느 것도 주 손에서 날 빼앗지 못하리라. 주 오실 날 기다리며 주 능력 안에 서리라.